나라를 지키는 군인의 영원한 애인 K총기에 대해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국방부 퀘스트를 진행하는 군인의 분신 K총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리나라 총의 역사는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지만 그때는 호랑이가 담배 피우던 시절이니만큼 넘어가고 그 이후부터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역사 시간에 배워서 알듯 일제의 나라를 빼앗긴 탓에 국군이 존재하지 않았고 독립군이 이를 대신했죠. 그러다 광복을 맞이해 드디어 국군을 창설한 우리나라는 과연 어떤 총을 썼을까요? 일본 총이나 미국 총을 썼는데요. 특히 국군이 사용했던 미국 총이 바로 그 유명한 카빈총이죠. 하지만 총몸이 나무로 된 카빈총은 너무 오래된 총이고 그나마 예비군에서라도 볼 수 있는 게 바로 엠십육 에이원인데요. 우리나라가 미국도 도입한 지 얼마 안 된 엠십육을 받을 수 있던 건 월남전 덕분이었습니다. 미국은 베트남이란 오지에서 혼자 싸우나 싶었지만 육이오 전쟁 때 함께 싸운 우리나라가 장병들을 보내주자 고마운 마음에 엠십육을 뿌리다시피 줬죠. 게다가 이후로도 총부터 전투기까지 각종 첨단 무기를 미국이 아낌없이 주자 우리나라는 이 기회를 놓칠 리 없었습니다. 언제까지 미국에서 준 총기나 쓸 수 없었던 우리나라는 뭔가 굉장하고 엄청난 국산 총기가 필요해 라며 에이케이와 엠십육의 장점만 섞은 총을 개발하는데요. 그게 바로 군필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K-2 소총입니다. 자잘한 건 남성분이라면 국방부 퀘스트를 진행하고 여성분이라면 주변에 물어보면 알 수 있으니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2 소총은 무게 삼 점 사구 킬로그램에 길이는 칠십삼에서 구십칠 센티미터이고 발사 속도는 분당 칠백에서 구백 발에 유효 사거리는 사백육십에서 육백 미터이며 강선은 육 조 오선에 구경은 오 점 오육 밀리미터입니다. 케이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long stroke 가스 피스톤인데요. 갑자기 어려운 말이 나와서 당황스럽겠지만 쉽게 말해 에이케이와 엠십육의 장점만 섞은 작동 방식이라 보면 됩니다. 덕분에 총의 문제점이나 트라우마가 있을지 몰라도 제식소총으로 쓸 만큼의 성능은 나오는데요. 하지만 케이투는 수십 년 전에 개발되어 오랫동안 쓰여온 만큼 문제점이 없진 않습니다. 가장 많이 거론되는 건 가스 조절기인데요. 케이투를 보면 총 앞쪽은 작은 마개가 보이는데 이게 바로 가스 조절기입니다. 이것의 역할은 환경에 맞게 가스압을 조절해서 총이 잘 작동하도록 하는 건데요. 하지만 이게 설계가 잘못된 탓인지 뭐만 하면 빠져서 많은 군인의 짜증과 분노를 유발해왔죠. 그 다음 가는 문제점은 바로 장전 손잡이인데요. 이게 총을 바닥에 떨어뜨리기만 해도 부러지는 믿을 수 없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심지어 개량형인 케이투 씨원도 장전 손잡이는 바꾸지 않은 걸로 보아 이 문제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군인을 괴롭힐 것 같네요. 개량형인 케이투 씨원은 총기 부착물을 달기 위한 피카티니 레일과 신축형 개머리판을 채용한 만큼 현대적인 총기로서의 여건은 갖추었습니다. 하지만 케이투 씨원의 총열 덮개는 케이투와 달리 쇳덩이라 맨손으로 잡고 쏘면 화상을 입는다는 문제점이 있다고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잘못되었습니다. 피카티니 레일은 총기 부착물을 단단히 고정해야 해서 쇳덩이로 만들 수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피카티니 레일을 채용한 모든 총기는 맨손으로 총열을 잡고 쏘면 안 돼서 레일 커버, 수직 손잡이 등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 레일 커버나 수직 손잡이 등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라 그냥 순순히 달아 쓰는 게 손에 도움이 되죠. 그런데 이것조차 없으면 두꺼운 장갑이라도 끼고 총열 덮개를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안 나오면 섭섭한 케이 투의 형제 케이 원 에이 기관단총도 있는데요. 카빈처럼 생겼고 냄새도 카빈이고 맛도 카빈이지만 우리나라는 기관단총으로 분류하고 있는 참으로 희한한 녀석이죠. 게다가 케이 투의 형제답게 위총몸을 서로 바꿔 끼워도 잘만 작동하는데요. 하지만 케이 원 에이와 케이 투의 공이는 서로 달라서 만약 케이 투가 케이 원 에이의 공이를 쓰면 작동 불량이 일어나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 잘 구별해야 합니다. 그럼 자잘한 건 넘어가고 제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원 에이는 구경 오 점 오육 밀리미터에 길이는 육십오에서 팔십삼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이 점 팔팔 킬로그램에 강선은 육 조 우선이며 발사 속도는 분당 칠백에서 구백 발에 유효 사거리는 이백오십 미터입니다. 이런 케이 원 에이는 케이 투와 달리 작동 방식이 가스 직동식이라서 반동이 케이 투보다 적은데요. 하지만 문제는 유효 사거리가 고작 이백오십 미터밖에 안 돼서 유효 사거리 밖에 적을 상대하기 어렵다는 거죠. 게다가 개머리판이 굽쇠처럼 생긴 탓에 조준 사격이 불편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개머리판만 다른 걸로 교체하거나 총열 덮개를 피카티니 레일로 교체하는 등 자체적인 개량을 많이 거쳤죠. 하지만 케이 투와 달리 이 녀석은 개량형이 없어서 앞으로도 오랫동안 볼 것 같네요. 그리고 K총기의 맏형 케이 쓰리 경기관총도 빼먹을 수 없죠. 연사가 안 돼서 저격용으로 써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는 케이 쓰리는 그만큼 문제가 많은 녀석이었고 이 때문에 K-15 경기관총에 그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그럼 역사 속으로 사라질 케이 쓰리는 넘어가고 그 뒤를 이은 케이 십오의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십오는 구경 오 점 오육 밀리미터에 중량은 칠 점 삼 킬로그램이고 작동 방식은 개방형 노리쇠 방식이며 길이는 구십구에서 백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나 케이 십오는 경기관총이라 사람 상대로는 몰라도 차량 상대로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은데요. 이 때문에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K-16 중기관총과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K-6 중기관총이 존재합니다. 두 기관총 모두 케이 십오보다 반동이 심한 만큼 람보처럼 들고 쏘면 허리가 나갈 수 있지만 있기만 하면 화력이 딸릴 일은 없죠. 특히 콘크리트 벽도 부숴버리는 K-6 중기관총은 차량뿐만 아니라 장갑차까지 충분히 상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 식스는 들어봤어도 케이 십육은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놈인지 싶을 수도 있는데요. 이놈은 이제 그만 놔줘야 할 엠 육십 기관총의 뒤를 잇는 새로운 K총기라 그렇습니다. 케이 십육은 케이 쓰리보다 사거리는 삼십 퍼센트, 위력은 두 배 정도 늘어난 만큼 일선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K총기에는 이런 케이 십육보다 무겁고 케이 식스보다 강력한 녀석이 있는데요. 바로 K-4 유탄 기관총입니다. 한 발 한 발이 수류탄의 위력을 내는 사십 밀리미터 유탄을 마구 뿌려대는 무서운 녀석인 케이 포는 케이 식스보다 무려 삼 점 사 배나 더 무거운데요. 이런 케이 포는 당연히 들고 쏘라고 만든 게 아니라 삼각대나 차량에 거치해서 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쏘는 사람이 다칠 수 있는데요. 그럼 이런 케이 포가 얼마나 강력한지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포의 사용 탄약은 사십 밀리미터 유탄에 중량은 삼십사 점 사 킬로그램이고 길이는 백구 센티미터에 급탄 방식은 벨트이며 발사 속도는 분당 삼백오십 발에 유효 사거리는 천오백 미터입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들고 쏠 수 없는 만큼 들고 쏠 수 있는 유탄 발사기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케이 이공일입니다. 딱히 제원을 설명할 필요도 없는 케이 이공일은 케이포와 같은 사십 밀리미터 유탄을 사용하지만 문제는 서로 호환이 안 된다는 거죠. 게다가 케이투에 장착하는 케이 이공일은 총을 더 무겁게 만들고 무거운 유탄까지 따로 챙겨야 해서 많은 군인에게 아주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원래 유탄 발사기가 없던 우리나라에 유탄 발사기가 분대마다 도입된 이유는 그만큼 대간첩 작전에서 성과를 보였기 때문인데요. 총은 직접 조준해서 맞추지 않는 이상 효과가 없지만 살상 반경이 오 미터나 되는 유탄은 그 안에 있는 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죠. 이 때문에 경기관총과 세트로 분대마다 있는 케이 이공일은 아쉽게도 케이 투 씨 원에는 장착할 수 없어서 앞으로도 케이 투와 함께 오래도록 쓰일 예정입니다. 좀 나간다 싶은 녀석들은 다 살펴본 것 같은데요. 하지만 K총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교 자결용이라는 K five 권총이 안 나오면 섭섭하죠. 싱글 액션과 더블 액션의 장점을 더해 만든 fast action의 성능은 준수하다고 해도 문제는 권총을 쓰는 곳이 손에 꼽을 정도라는 건데요. 권총은 소총과 달리 사격술에 따라 맞추냐 못 맞추냐가 크게 갈리기 때문에 소총보다 사격 훈련을 더 많이 더 꾸준히 해야 하죠. 그렇다면 이런 케이파이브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파이브의 구경은 구 밀리미터에 무게는 팔백 그램이고 가늠좌와 가늠쇠의 거리는 백사십오 밀리미터이며 유효 사거리는 오십 미터에 기본 탄창에는 열두 발이 들어갑니다. 또 특수부대나 쓴다는 전설의 소음 기관단총 케이 세븐도 있는데요. 케이 원 에이와 달리 카빈이 아닌 진짜 기관단총인 케이 세븐은 구 밀리미터 권총탄을 사용하는 만큼 위력은 약할지 몰라도 일체형 소음기의 성능은 준수하다고 합니다. 이런 케이 세븐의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세븐의 구경은 구 밀리미터에 길이는 육백십에서 칠백구십 밀리미터이고 중량은 삼 점 사 킬로그램에 삼십 발들이 탄창을 사용하며 발사 속도는 분당 칠백에서 구백 발입니다. 그리고 뭐 하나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케이 투에 조준경이나 달고 저격소총이라 하긴 좀 그렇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K-14 저격소총입니다. 초보 사수도 하루 만에 명사수로 만들어준다는데 이건 너무 과장인 것 같지만 그래도 성능은 해외 주요 저격소총과 비빌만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케이 십사가 얼마나 대단한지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십사의 구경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에 작동 방식은 볼트 액션이고 길이는 백십오 센티미터에 무게는 칠 킬로그램이며 유효 사거리는 팔백 미터에 정확도는 일 모아이고 조준경 배율은 삼에서 십이 배율에 기본 탄창은 열 발들이입니다. 조준경을 단 K-2 대신 본격적인 저격소총으로 쓰이는 케이 십사가 앞으로 많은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이외에도 사천사백팔십오억 원이 들어갔지만 실패한 K-11 복합소총이나 우리나라 최초의 불법소총인 엑스케이 팔 등이 있지만 둘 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국방부 퀘스트를 진행하는 군인의 분신 K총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